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오월도 종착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월도 지나가나 봅니다. 참 세월이 하루하루 가는데 왜 이렇게 세월이 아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우리 회원님들에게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인연이 되는 것이 참 힘들지요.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하죠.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늘 회원님들에게 동기부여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되시는 분도 계시고 나중에 보면 살고 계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우리 회원님들 좋은 인연이 되시기를 늘 기대를 하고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저희 강남 파라다이스입니다. 내일 모레 참석할 수 있는 우리 여성 회원님들에게 사은품이 좋은 것이 왔습니다. 여기 양산우산도 왔는데 딱 보단을 누르면 펴지고 보단을 누르면 딱 접히는 겁니다. 지금 시중가에서 파는 것보다도 더 좋습니다. 금액도 더 비쌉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도 사은품이 꽤 많이 나왔는데 아마 내일 우리 운영진께서 우리 회원님들에게 공지 문자로 이렇게 쭉 보내드릴 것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모임을 하면서 늘 새로운 사건들이 생성이 되고 소멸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 사는 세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싱글들만의 사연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지금 어느 여성이 벌써 육십육 세가 되셨네요. 이분이 저희 모임에 오신 지가 벌써 가입을 하신 지가 육 년에서 칠 년이 되셨습니다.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셨죠. 이 여인이 저희 모임에 오시면 늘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옆에 있는 여성한테도 일명씩도 없는데도 이래봐도 나는 이대 나온 여자야. 이러면서 저기 저 남자는 뭐가 어떻고 저기 저 남자는 원룸에 살고 저기 저 남자는 건물이 있는데 무지무지하게 짜다. 저 남자는 만나면 안 된다. 돌아다니면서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는 척하고 인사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 모임에 와가지고 조용히 앉아서 술 한잔 마시고 그리고 가려면 가시고 앉아가지고 이대 나왔니 고대 나왔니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리고 전부 앞에 있는 남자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저 남자는 술을 많이 처먹는데 주사가 있다 뭐 그런 소리 나오고 말이지. 여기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영업인데 영업방해를 하는 거라고 그랬더니 왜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서 말이죠. 우리 회원들 만나면은 에디정은 내가 키웠어, 내가 키웠어. 나는 그 여인의 젖꼭지도 빨아본 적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고 오히려 밥 사라, 밥 산다고 나오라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 밥을 사주고 차도 사준 적이 있습니다. 얼마나 속을 썩이는지 너무나도 속을 썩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도 여기 가족 같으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이렇게 미팅을 해드렸죠. 또 모임에서 해드린 적도 있었는데 모임에서 보면 거의가 퇴짜입니다. 퇴짜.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퇴짜 놓기 전에 본인이 퇴짜 놓고 그 남자 키도 작다. 정말 난쟁이 똥자루 말하다. 눈이 돌아갔다. 수전증이 있다. 저 에디 정도 수전증이 좀 있긴 있습니다만 뭐 말도 안 되는 얘기. 뒤통수가 뭐, 뭐, 뭐 납작하다. 저 에디 정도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만져보면 저도 납작합니다만 맨날 상대방의 그 단점, 단점이 있는 게 아니라 단점을 만들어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만나가지고 말이지. 내가 그 사람하고 이렇게 길을 가다가 뭐 본인이 소변말이 되나 그러면서 그 전기 그 그쪽에 그 무슨 뭐 기둥 같은 데다, 아니 개도 아닌데 왜 남자가 다리를 하나 번쩍 들고서 이렇게 소변을 보고 나오는지 그것도 모르겠더라고. 하여간 갖가지 있는 얘기 없는 얘기 그렇게 흉을 보고 그랬습니다.
참 그래서 왜 이 여인만 만나면 그러는가. 이 여인도 경제적으로 괜찮은데, 그런데 이제 여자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주책이 없어지더군요. 주책 하는 말로 말이죠. 흔히 하는 말로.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제 여기 나오지 말라고 제가 그랬습니다. 여기도 하나의 사업체인데 여기 와가지고 뭐하는 짓거리냐고. 나 이대 나온 여자. 이대 나오기는 개뿔 무슨 이대를 나와. 말하는 수준 보면 형편이 없습니다. 하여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내가 알기로 한 이삼십 명 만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사랑을 하다가 만나다가 헤어진 사람도 있었죠. 그것은 우리 공식적으로 아는 바이고, 이제 그런 일을 겪고 그러다 보니까 비밀로 만나가지고 만나는 마다 전부 다 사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생각하니까 그렇습니다. 왜 그러냔 말이죠. 어느 남자 그, 여, 그 남 여자를 해줬던 남자가 전화가 옵니다. 아니 그때 그 여자 참 괜찮았는데 왜 그러냐고 그러면, 아이고 말도 말라고 말도 말라고. 내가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지만 나 그 여자하고 잠자리 많이 했다고. 얼마나 밝히는지 내 등허리를 좀 긁어놔가지고 말이지. 아이고 놔주고 아이고 놔주고 그러면서 다 긁어놓고 여자가 아주 광적이라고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 여인은 정조만큼은 아주 지키고 있었네. 말 마셔 말 마셔 애디죠. 말 마셔. 그래서 또 어느 여인이 전화가 왔습니다. 어느 남자가. 그런데 나 좀 좋은 사람 좀 해달라고 그래서 그때 그 여인하고 몇 번 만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이고 말도 마세요. 아이고 말도. 그 여인이 만나면은 잘하기는 잘합디다. 그런데 나한테 이것저것 뭐 사다 주면서 반찬도 해주고 그럽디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만 만나자고. 그래서 그래서 그 여자하고 어디까지 갔느냐 그랬더니 결혼하자고 결혼하자고 그래서 사랑도 하고 그랬다고. 그래서 사랑은 잘 됩디까. 사랑은 아주 잘 됩디다. 이 여성이 처음 만날 때부터 나는 호르몬이 많다고 뭐 몽종을 한대나 뭐 지금도 몽종을 해가지고 그러면서 거기를 갔으면 한데서 알고 보니까 말이죠. 전부 남자라는 남자는 흔히 하는 말로 잠자리를 했습니다. 유혹을 해가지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맨 나중에, 그러니까 한 스물다섯 번째 되는 남자입니다. 그 남자가 전화가 왔습니다. 삼 년 연하입니다. 삼 년 연하. 그런데 전화가 와서 에디정님 내가 내가 못 살겠다고 그랬어. 아니 뭐가 못 살겠느냐고, 결혼했냐고 그랬더니 누구누구 있죠. 바로 알고 보니까 그 여인입니다. 그 여인하고 지금 삼 개월째 살고 있는데 나를 너무나 꼼짝 못하게 하고 여기 아무데도 가지 못하게 한다고. 그래서 내가 차라리 나오고 싶다고 또 자기 집에서 살자고 그러는데 내가 돌아버리겠어요. 돌아버리겠어요. 그리고 말이죠. 얼마나 잠자리를 밝히는지 죽겠습니다. 죽겠습니다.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어느새 이 여인이 결혼을 해서 지금 재혼을 해서 잘 살고 있는데 혼인신고는 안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지금 고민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만나는데 여기 나와도 누구 만날 사람 없다고. 그 여성, 여성에게 인생을 걸고 그냥 만나시라고. 그리고 이 나이에 함께 다니시라고. 함께 다니면 이제 세월이 가다 보면 서로가 편해질 것이라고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공개고입니다. 남성의원이십니다. 남성의원 육십사 세 되셨는데 참석이십니다. 여성이십니다. 오십칠 세 참석이십니다. 강사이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도덕경에 보면 말이죠. 도라고 하는 것이죠. 도라고 할 수 있는 것, 그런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라고 하죠. 이름이라는 것도 영원한 이름이 아니라고 하죠. 유명이라는 것은 만물의 어머니라고 합니다. 그렇게 말들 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말이죠. 무욕으로서 그 오묘함을 보고 언제나 유욕으로서 현상의 사물을 본다고 그렇게 나와 있더군요. 이 양자는 말이죠. 똑같이 이렇게 일러가지고 오묘함이라고 하죠. 오묘함. 오묘하고 또 오묘하다. 모든 것이 참 오묘하도다.
이 여인 역시 참 오묘하고 오묘하더다. 여자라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대 나온 여성 참 지금 생각해보니 참 오묘하고 오묘해서 세상 자체가 저는 오묘하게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